안녕하세요. 오늘은 2025년 10월 11일 토요일 1년 성경 일독을 위한 365 가정예배에서 337과 칭찬받는 일꾼이라는 말씀입니다. 본문은 로마서 16장 1절로 27절, 찬송가 313장 요절의 말씀 로마서 16장 19절입니다. 말씀 봉독하고 공과 대독합니다. 너희의 순종함이 모든 사람에게 들리는지라. 그러므로 내가 너희로 말미암아 기뻐하노니 너희가 선한데 지혜롭고 악한데 미련하기를 원하노라. 아멘. 지도자의 마음에 아름답고도 감격스러운 기억으로 남을 청지기들이 얼마나 될런지를 생각해야 하는 구절들입니다. 나는 지도자들에게 어떤 기억을 남기는 존재인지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아름다운 기억을 남길 수 있고 괴로운 기억도 남길 수 있습니다. 아니면 아무런 기억도 없는 존재도 될 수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선교를 위해 몸과 시간과 재산을 바쳐 섬긴 자들을 잊을 수가 없었습니다. 누구든지 크게 사역하려면 숨은 봉사자가 많이 있어야 합니다. 뵈뵈 집사는 여집사로서 이름 그대로 일꾼이었습니다. 사도 바울이 인정하는 일꾼이었습니다. 일꾼은 첫째 지도자에게 인정받아야 됩니다. 특히 브리스가와 아굴라는 목숨까지도 아끼지 않는 충직한 종들이었습니다. 그들의 집은 집회소였습니다. 마음이 열린 성도였습니다. 일꾼들에 대한 칭찬과 기도로 로마서가 끝이 납니다. 성도는 일하다가 모든 생이 끝나야 합니다. 주님 앞에 칭찬받고 지도자에게 칭찬받고 이웃에게 인정받는 자가 되기를 바랍니다. 사람은 그 누구도 신앙의 대상이 될 수는 없습니다. 우리는 잘못된 신앙이나 파당으로 구속의 진리를 변질시키거나 교회 부흥의 암적인 존재가 되어서는 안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받는 성도는 모두 하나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아멘. 하나님, 주의 말씀을 듣고 전하는 데 힘쓰는 일꾼이 되게 하시며 성도를 사랑으로 섬기는 칭찬받는 일꾼이 되기를 원합니다. 오늘도 하루를 허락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함께 하시며 영광 받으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